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스 조교팀장 진실장입니다. 이번 주 가장 때려먹기 좋은 중배당으로 선정한 경주는요, 토요일 오 경주와 일요일 삼 경주입니다. 진 실장이 조교부터 편성, 복귀까지 꼼꼼히 분석한 만큼 현장까지 꼭 챙겨가 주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럼 십이월 셋째 주차 미리 보는 승부경주 시작하겠습니다. 토요경마 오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경거리 천삼백이고요. 오 등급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연말이죠. 다음 주가 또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 넷째 주, 십이월 넷째 주 경마입니다. 자, 그래서인지 지금 모든 마방이 다 총력전입니다. 자, 출전 등록수가 뭐 열여덟 두, 열여섯 두에서 스무 두 가까이 꽉꽉 들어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편성도 마찬가지고 꽉꽉 차 있는 것도 마찬가지, 출전 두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편성 자체가 약간 좀 기복마, 부진마 편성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육 등급, 육 등급 나름대로 어렵고요. 자, 오 등급 상위군 갈수록 변수가 상당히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번 주 십이월 셋째 주 경마도 약간 좀 포커스를 중배당 쪽으로 어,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 열한 개 경주 다 맞출 수는 없죠. 어, 두세 경주를 맞추더라도 환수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경주들을 선정하면서 적중하는 게 셋째 주 토요일 경마, 일요 경마 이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기승 기수와 부담 중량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레베랑스라는 마필입니다. 시시원 기수가 기승할 예정이고요. 자, 순군전에 오십삼 점 오입니다. 자, 미스 머스키 클리버, 자, 최범현 기수고요. 오십사 점 오입니다. 자, 클러치 매직, 자, 빅토아르 기수의 오십삼 점 오입니다. 자, 제이디 강자, 자, 우인철 기수의 오십삼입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이가 있겠죠. 자, 레이저런, 유승환 기수입니다. 오십사의 부담 중량입니다. 자, 그리고 신라의 파이터 권중석 기수의 오십삼이고요. 자, 그리고 위대한 함성, 정저인 기수의 오십이 점 오입니다. 자, 그리고 블리치 스타 조제루 기수의 오십이 점 오고요. 자, 논스톱 열차, 자, 조한별 기수의 오십사입니다. 문학댄스 조성환 기수의 오십일이고요. 자, 조이천하 헤리카심 기수의 오십이 점 오입니다. 퀸 아비게일 관리사의 오십일이고요. 자, 그리고 레이스로즈 아가판서스 유토마피는 조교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엔트로피 굿파이터 딕시맨, 자, 세 마필 다 관리사가 낮았고 오십사, 그리고 오십이 점 오, 오십이의 부담 중량입니다. 자, 훈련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베랑스라는 마필입니다.
저는 이번에 순근전이지만 얘가 중심권에 놔줄 수 있는 마필, 최근 힘이 부쩍 차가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레베랑스라는 마필입니다. 오 등급 마필처럼 보이지 않을 정도로 힘이 최근에 꽉 차 있는 조교 우수 마필이고요. 자, 그리고 머스킷 클리버라는 마필입니다. 안쪽에 최범영, 최범영 기수의 모스킷 클리버, 외측에 위즈 캠페인이라는 마필입니다. 얘는 외산 삼 등급이에요. 자, 그리고 클러치 매직입니다. 삼십사 조 마방은 거의 오 등급, 사 등급까지는 다 직행열차예요. 한번 빼고 가는 게 없어요. 다 그냥 다이렉트로 가는 겁니다. 넣었다 빼는 게 없어요. 자, 순군전이지만 삼십사 조는 순군전도 거의 강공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클러치 매직 봤고요. 자, 그리고 레이저런이라는 마필입니다. 오늘 조교 때 아무래도 좀 십팔 조 머스키 클리버도 있었습니다. 저는 조교 때 얘가 더 좋았다라고 저는 플러스 알파입니다. 월요일 새벽 훈련 때 가벼운 발걸음 보여준 자, 레이저 런입니다. 막 고함을 많이 질렀던 것 같아요. 진로가 막혀 있어가지고 조교다가 큰일 납니다. 속도가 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레이저 런. 자, 이 마필도 단단하게 가져가 주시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다크호스로 보는 마필 직전에 입상 이 착 승군한 마필입니다. 자, 위대한 함성입니다. 확실히 이 착 승군이랄지언정 어, 상태는 좋아 보이죠? 자, 위대한 함성 봤습니다. 자, 이번 토요경마 오경주의 중심 마필, 자, 레베랑스입니다. 자, 여기에 다크호스로 자, 위대한 함성 복병 다크호스로 말씀을 드립니다. 일호 경마 삼 경주 갑니다. 자, 경거리 천삼백입니다. 육 등급 별정 A형 방식입니다. 자, 모든 마필들이 다 이 세입니다. 자, 이 세 마필이기 때문에 순말은 오십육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암말은 오십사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청삼무사 씨씨원 기수죠. 자, 이 마필도 오십육에 부담 중량입니다. 순말이기 때문에 명브레이싱 관리사가 낮았고 오십육입니다. 자, 엑스텐 이역 기수의 오십사가 되겠고요. 판타스틱 프로, 자, 유승환 기수의 오십사입니다. 자, 그리고 베스트 프리덤, 자, 루이스 기수의 오십육입니다. 자, 코스모롱 관리사가 낮았고 오십사가 되겠고요. 더 슈퍼러너, 자, 오수철 기수입니다. 오십육입니다. 자, 그리고 화수목, 자, 권중석 기수의 오십이가 되겠죠. 오십육이기 때문에 다나은 스타 빅토르 기수입니다. 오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미스터 카이, 영화필은 이동진 트랙 라이더가 낮았고 오십육입니다. 자, 그리고 퀵러너죠. 퀵러너, 자, 영화필은 조제로 기수입니다.
자, 그리고 앞말이기 때문에 오십사. 핫피버. 자, 영화필은 이상규 기수의 오십사가 아니라 감량 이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망금 실버 김하영 기수의 오십사입니다. 크리솔 힐즈 관리사가 나줬고요. 자, 그리고 다이아 비트 영화필도 관리사입니다. 끝으로 에버러블리, 자, 영화필은 최범은 기수의 오십사가 되겠습니다. 훈련 모습 보겠습니다. 먼저 청삼무사입니다. 자, 훈련 때는 약간 좀 드림 다이아에 밀리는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건너편에서는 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목요일 훈련 상태 꼼꼼히 확인할 필요, 필요가 있다. 하루는 안 가고 하루는 또 잘 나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전개에 따라서 내측에 갇히면 안 되는 부분이지만, 자, 외곽 게이트 받고 그냥 선두권에서 쭉 내뿜으면 되면 충분히 근성발휘할 수 있고 아주 똥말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청삼 무사입니다. 그리고 명브레시입니다. 관리사의 오십육의 부담 중량입니다. 자, 명브레이싱 받고요. 자, 그리고 엑스텐입니다. 안쪽이 닌자 타이거, 자, 그리고 외측이 엑스텐입니다. 어, 이번 주 오십일 조 마방도 상당히 기대치 많은 마필들이 많습니다. 뭐 그대만 있다면 감사의 힘도 마찬가지고요. 뭐 짜릿한 행복도 마찬가지고 약간 다크호스로 보는 자, 판타스틱 브로입니다. 직전에 오착을 차지했던 마필입니다. 자, 외측의 눈꽃이라는 마필이죠. 이번 주 유승환 기수도 여러 집 다니면서 상당히 열심히 하는 모습입니다. 쭉 올라오죠. 채측 내리자마자 판타스틱 브로 받고요. 끝으로 다나은 스타라는 마필입니다. 제가 이번에 중심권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빅투아의 기수고 첫 데뷔전 치르는 신의 마필이고요. 자, 주행검사 기록은 일 분 삼 초 일. 자, 비교적 좋은 주행검사 기록입니다. 최근에 주로 상태가 정상화가 돼가면서, 물론 지난 토요일, 일요일은 비가 많이 왔습니다만 그 전에 주행검사 치를 때 아까 좀 양호 건조 상태의 주로에서 일 분 삼 초 때문에 상당히 좋은 기록입니다. 자, 이번 일 호 경마 삼 경주의 중심 마필, 자, 외곽에 데뷔전 치르는 신마 다나은 스타를 중심권에 말씀드리겠고, 여기에 최근 아쉽지만은 빠릿빠릿해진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자, 판타스틱 브로는 다크호스로 배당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목요일 조교도 꼼꼼히 확인할 거고요. 자, 토요일 경마, 일 호 경마 때 한 번 더 자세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하게 자, 더 나은 내일을 약속드립니다. 진실장이었습니다.